안녕하세요. 여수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오광석입니다. 이번에는 국민주택 채권을 매입하고 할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때 취득세를 내는 것은 모두 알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지방교육세, 인지대, 등기신청 수수료 등 각종 비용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의아해하는 항목 중 하나가 국민주택 채권의 매입입니다. 국민주택 채권은 법무사 사무소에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진행하면서 은행에서 구입한 즉시 할인하여 매도하게 되므로 취등록세 명세서 상에는 채권 할인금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국민주택 채권은 국민주택 사업 및 건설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정부가 발행하는 국채입니다. 토지나 농지, 주거용 부동산, 근린생활시설 등 부동산의 종류에 따라 금액만 달라질 뿐이지 국민주택 채권은 의무적으로 매입해야 합니다. 또한 건축 허가 등 각종 인허가 시에도 국민주택 채권의 매입이 수반되므로 우리 생활에 부가세만큼이나 깊이 들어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국민주택 채권에 대해서 가장 잘 설명해 놓고 직접 운영하고 안내하는 곳이 주택도시기금이라는 인터넷 사이트가 있습니다. 기금의 역할을 보면은요, 주택도시기금의 역할에 대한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주택개정의 역할은 국민주택 채권, 청약저축, 융자금 회수 등으로 자금을 조성해서 국민주택 및 임대주택 건설을 위한 주택사업자와 주택을 구입 또는 임차하고자 하는 개인 수요자에게 자금을 지원해 줍니다. 도시개정의 역할은요, 주택개정으로부터 전차입 등으로 조성한 자금을 기반시설 설치 및 정비, 도시재생사업에 자금을 지원해 줍니다. 기대 효과로는 임대주택 공급 촉진, 주거환경 개선, 도시재생 및 경제 활성화 등 다양한 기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청약 채권란을 보면은요, 개요는 각 제일 종 국민주택 채권에 대한 정보를 안내한다고 하는데요. 자, 매입 대상자는 주택도시기금법 제팔 조 및 동법 시행령 제팔 조에서 정한 해당 인허, 면허, 허가, 인가를 받거나 등기 등록 신청하는 자, 그러니까 어떠한 면허를 하든지 등록을 하든지 허가를 내든지 인가를 내든지 하는 신청하는 자는 모두 다 국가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과 건설공사의 도급계약을 체결하는 자, 대상자가 많습니다. 다만 부동산 등기 시에는 다음에 해당하는 자로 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발행 조건을 보면은요, 상행, 상환 기간은 발행일로부터 오 년입니다. 그리고 발행 이율을 보면은요, 어, 이천십구 년 팔월 팔일부터는 연 단위 복리 계산에서 연 일 퍼센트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매입 대상 기준을 보면은요, 제일 종 국민주택채권 매입 대상자 매입 기준, 주택도시기금법 제팔 조 제일 항 관련에 의거한 매입 대상 기준 안내입니다. 국민주택채권 매입 대상자는요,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로부터 면허, 허가, 인가를 받는 자입니다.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에 등기 등록을 신청하는 자도 포함됩니다. 국가 지방자치단체 또는 공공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른 공공기관 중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공기관과 건설공사의 도급계약을 체결하는 자도 국민주택채권을 매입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주택 구입 시 국민주택채권 매입률을 보면은요, 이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이하는 일 점 삼 퍼센트 적용합니다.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 사이에는요, 기타 지역 일 점 사 퍼센트 적용합니다. 일억 원에서 일억 육천만 원 사이는 일 점 육 퍼센트 적용하고요. 일억 육천만 원에서 이억 육천만 원 사이는 일 점 팔 퍼센트 적용합니다. 이억 육천만 원에서 육억 원 사이에는요, 이 점 일 퍼센트 적용하고 육억 원 이상은 이 점 육 퍼센트 적용합니다. 기타 지역 대상으로 알아봤습니다. 토지 구입 시, 토지 구입 시 국민주택 채권 매입률을 보면은요, 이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은 기타 지역 이 퍼센트 적용하고요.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 사이는 기타 지역 삼 점 오 퍼센트 적용합니다. 일억 원 이상은요, 기타 지역 사 점 오 퍼센트 적용합니다. 기타 부동산 구입 시 국민주택 채권 매입률은요, 일억 원에서 일억 삼천만 원 이하는 기타 지역 영 점 팔 퍼센트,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이억 오천만 원 사이는 기타 지역 일 점 사 퍼센트, 이억 오천만 원 이상은요, 기타 지역 일 점 팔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주택 채권의 보유는 오 년까지 할 수 있고요. 보유하면 이에 따른 이자가 나오지만 채권 매입할 돈이 부족하다면 매입과 동시에 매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매도할 때는 본인 부담금의 수수료가 발생됩니다. 이게 할인금이라고 표현되는 겁니다. 매입금액 곱하기 할인율, 기준일에 따라 상이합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 본인 부담금이 되겠습니다. 큰 금액을 오 년 뒤에나 돌려받게 되고 이자도 적은 편이라 많은 분들이 매입 즉시 매도를 합니다. 국민주택 채권 매입은 등기 신청하는 날 은행에서 매입 신청서 작성을 하고 매입 금액과 함께 수수료 부분을 부담하면 됩니다. 할인 금액만 부담하면은 적은 돈으로 정리가 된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셀프 등기를 한다고 하면은 내가 부담해야 될 국민주택 채권 금액을 알고 싶다면 각종 건축 인허가를 직접 진행한다고 하면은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곳이 주택도시기금이라는 인터넷 사이트입니다. 주택도시기금 인터넷 사이트에 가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쉽게 조회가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국민주택채권 매입 대상 금액을 직접 조회 가능한데요. 국민주택기금 사이트고요. 여기에서 주택채권이라는 란을 보게 되면은 셀프 채권 매입 도우미라는 란이 있습니다. 이 셀프 채권 매입 도우미에서 매입 대상 금액을 조회하고, 두 번째로 고객 분담금 조회하고, 그리고 나서 인터넷 바로가기에서 채권 할인 금액을 납부하게 됩니다. 이 부분, 어, 매입 대상 금액 조회하기로 가면은 금방 조회가 가능합니다. 이상 여수부동산 읽어주는 남자였고요. 여수부동산 투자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오션공인중개사 사무소로 방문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